국세기본법 제6조 천재 등으로 인한 기한의 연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할 세무서장은 천재지변이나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로 이 법 또는 세법에서 규정하는 신고, 신청, 청구, 그 밖의 서류의 제출 또는 통지를 정하여진 기한까지 할 수 없다고 인정하는 경우나 납세자가 기한 연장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기한을 연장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일전에 살펴보았던 제5조의 특례조항과 다른 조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5조에 따른 기한 연장의 특례조항은 관할 세무서장의 인정이라든지 납세자의 신청 행위 없이 자동적으로 토요일이라든지 일요일이 기한이면 자동적으로 연장되는 규정이고요. 제6조에 따른 것은 이러한 법에서 정하는 특정한 사유, 천재지변이라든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에 해당하고요. 나아가서 관할 세무서장이 기한까지 제출할 수 없다고 인정하는 경우가 있거나 아니면 납세자의 신청이 있어야지만 기한 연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사유 플러스 과세관청의 인정에 따른 허가 결정이 있다든지 아니면 납세자의 신청에 따른 허가 결정이 있는 경우에 한해서 그 기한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판례가 하나 있는데요. 기한 연장 사유에 해당하긴 했지만 납세자가 신청을 하거나 관할 세무서장이 납부기한까지 제출할 수 없다고 인정하는 허가 결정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관련 판례는 비록 사유가 있다 하더라도 자동적으로 연장되지는 않는다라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